안녕하세요. 김다현 팬클럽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김다현이 귀여운 매력을 뽐냈습니다. 29일 가수 김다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삐짐 3종 세트 다현이 삐졌습니다. 한 팬님들 때문에 아니에요. 코로나 때문이에요. 미워라는 게시글과 함께 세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사진 속 김다현은 뾰로통한 표정을 짓고 귀엽고 깜찍한 매력을 뽐냈습니다. 존재 자체가 러블리한 김다현의 일상은 랜선 이모와 삼촌들의 마음을 심쿵하게 했습니다. 갈수록 더욱 예쁘게 성장하는 김다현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분 좋은 에너지를 선사했습니다. 한편 김다현은 TV조선 미스트롯에서 미를 차지했으며 현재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 딸하자에 출연 중입니다. 미스트롯 TOP7이 첫 온라인 팬미팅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감격스러운 소감을 전했습니다. 미스트롯 TOP7 첫 비대면 팬미팅 퍼스트 모먼트가 지난 26일 오후 서울 블루스퀘어 마스터카드홀에서 방역 지침을 철저하게 준수한 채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팬미팅은 전국 38여 개 CGV 극장을 비롯해 U+ 서비스를 통해서도 생중계됐습니다. 많은 팬들은 뜨거운 박수와 댓글 보내며 TOP7과 오랜만에 만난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TOP7의 첫 번째 비대면 팬미팅이 화제 속에 마무리되면서 내일은 미스트롯 서울 공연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부득이하게 연기됐던 내일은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의 서울 공연은 오는 7월 23일부터 25일까지 3일에 걸쳐 올림픽홀에서 재개됩니다. TOP7 멤버들은 물론이고 강혜연, 황우림, 윤태화, 허정미, 마리아, 류원정 등 준결승 진출자들을 포함해 총 13명이 함께해 더욱 풍성하고 완성도 높은 무대들로 채워질 예정입니다. 한편 내일은 미스트롯 서울 공연의 티켓은 인터파크 티켓 등에서 예매 가능합니다. 우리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